삼월 십육일 선목교회 큐티 방송입니다. 기도로 나아갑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의지하고자 다짐하는 오늘의 묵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향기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그두라를 후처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여섯 명의 아들을 낳죠. 그런데 이러한 일은 믿음의 조상이라 일컫는 아브라함의 말년의 행보로는 무언가 맞지 않는 구석이 있습니다. 이미 하갈과의 일로 이스마엘의 사건을 경험한 아브라함이 또 후처를 얻어 아이를 낳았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성경이 이 사실을 기록한 이유는 아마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자손이 번성할 것이라는 약속의 성취를 강조하기 위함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욕산과 미디안의 후손이 번성함을 통해 알 수 있죠. 이러한 강조는 뒤에 나오는 이스마엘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데요. 오늘 말씀은 앞부분과 뒷부분에 아브라함의 서자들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신실하게 약속을 이행하시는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 속에서 이삭이 빠질 수는 없죠. 본문은 아브라함의 서자들의 번성을 이야기하며 이삭은 아브라함의 모든 소유를 물려받았다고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의 중심이 이삭에게 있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나 신실하십니다. 비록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잊어버리고 또 다른 자녀들을 낳았음에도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 당신의 구속 역사를 이어가심을 확실히 보여주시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은 이삭의 결혼 이야기가 끝난 후 곧바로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한 일에 대하여 기록하는데요. 그로 말미암아 태어난 자녀들과 그들의 후손들의 면면을 말해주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잊고 있었던 또 다른 자녀인 이스마엘과 그 후손의 이야기도 기록합니다. 특이한 것은 이 기록들이 아브라함의 죽음의 이야기를 앞뒤로 싸고 있다는 점이죠. 그리고 이러한 특이점은 우리로 어딘가 어색함을 느끼도록 하기에 충분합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로서 받아들이기가 어색하기 짝이 없는 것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를 벗어나 다른 자녀들을 보았습니다. 그것도 하갈의 사건을 이미 경험한 바 있었는데도 말이죠. 오늘 말씀은 담담하게 그 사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두라와의 사이에 낳은 자녀들이 민족들을 이루며 훗날 이스라엘과 대립하게 되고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믿지 못하고 하갈에게서 얻은 이스마엘의 후손과도 대립이 이어져 지금까지도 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는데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불순종한 결과가 반드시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게 말이죠. 그러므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아브라함의 이 교훈을 통해 언약의 삶을 깊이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자타가 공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죠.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실 정도로 그의 믿음은 대단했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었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이 곧 자신뿐 아니라 전 인류를 향한 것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세상의 방법을 찾아 이스마엘을 낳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 그두라에게 여섯 아들을 낳은 것이죠. 그리고 그 결과는 이스라엘에게 분쟁이 끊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지 못해 반복적으로 행하는 불순종과 불신앙의 모습을 돌아봅시다. 내가 반복적으로 행하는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 모습에서 떠나기 위해 무엇을 다짐해야 할까요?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고 여섯 아들을 낳아 그 후손들이 번성함의 이야기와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의 이야기를 아브라함의 죽음의 기록과 함께 기록하는 것은 앞으로의 이스라엘의 위기가 상당수 이들과 관련이 있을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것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럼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죠. 약속을 신뢰하지 못해 태어난 후손들은 그럼에도 번성합니다. 비록 이스라엘과 대립하고 갈등하며 때로는 우상을 전파하는 매개체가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인 자손을 별과 같이 모래와도 같이 번성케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성취가 시작된 것이기도 하죠. 또한 하나님은 이삭의 정통성을 인정하시는데요. 아브라함 역시 이삭의 계승권을 인정합니다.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모든 재산을 이삭에게 주, 주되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이삭을 떠나 동쪽으로 갈 것을 명하는 모습은 아브라함이 이삭의 정통성, 곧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임을 인정하고 있는 것을 의미하죠. 이렇게 장자권을 계승한 이삭에게 하나님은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은 브엘라 헤로이, 곧 하갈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위해 우물을 허락하신 바로 그 장소 근처로 가서 머물므로 자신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됩니다. 브엘라 헤로이는 살아계신 자가 내게 나타나신 우물이라는 뜻이죠. 그곳에서 하갈에게 나타나셨듯이 이삭에게도 나타나실 것이며 하갈을 도우셨듯이 이삭을 도우시며 그 길을 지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언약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표면상은 그저 아브라함의 어리석은 행동과 그로 말미암은 갈등을 예고하는 예고편처럼 보이는데요.
그것뿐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시고 어떻게 언약을 성, 성취하시는가를 밝혀주는 것이기도 하죠. 아이러니하게도 대대로 이스라엘과 맞서 대적이 될 민족들이 하나님의 약속 성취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해 봅시다. 그 약속이 나를 힘들게 하나요? 침묵 속에 그 언약이 맞는가 하는 의심이 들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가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 점이 나에게 주신 약속이 더디 이루어진다고 침묵하신다고 약속을 버리고 세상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는 안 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이스마엘의 후손은 번성하여 큰 민족을 이룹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로 언약을 이어가시지 않죠. 그들이 아닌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 안에 있는 이삭을 통해 언약을 이어가십니다. 이 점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죠. 하나님은 세상을 통해 언약을 이어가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통해 이어가실 것이죠. 보잘것없어 보이고 또 연약해 보이는, 그래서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져 낭만 가운데 있는 우리를 통해 이어가실 것입니다. 이 당당한 믿음으로 오늘을 약속의 삶으로 이어가는 우리가 되어야겠습니다. 누가 뭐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아래 있는 축복의 사람들이니까요. 오늘 내가 붙잡아야 할 약속이 무엇인지, 그 약속을 따라 삶은, 사는 삶은 무엇인지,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상황에서도 언약을 지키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신실하신 주님의 언약을 신뢰하게 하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의 삶의 여정 속에서 주님이 함께 하셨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